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소 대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삼정 어린이집은 국공립 어린이집인데 삼정 어린이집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요렇게 임신육아 종합 포털 아이사랑 입소 대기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입소 대기하면은 아이사랑 포털이 들어가지는데 아이사랑 포털에서 입소 대기 신청 안내를 하고 대상 어린이집 운영 방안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동 등록, 어린이집 검색, 예약 신청, 입소 대상자 확정, 입소 우선순위 자료 제출, 아동 입소 처리입니다. 삼정 어린이집은 가야 1동에 위치하고 있지만 가야 2동하고도 가깝고 지리적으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니 이 입소 대기 시스템을 보시는 부모님, 가야동에 사시는 부모님, 개금동에 사시는 부모님, 저기 당감동에 사시는 부모님은 삼정 어린이집에 꼭 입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